자, 체중 이동 하지 말고 몸 쓰지 말고 몸 쓸 거리 아니에요. 그치. 그립만 갈 건데 공의 정지. 그치. 그렇지. 거리가 짧은데 공을 던지는데 우리가 짧은 거리면 이렇게 던지면 되거든요. 맞죠? 근데 여기서 짧은 거리 불구하고 몸을 이렇게 써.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허벅지 안쪽으로 헤드보다 그립이 핸드 퍼스트가 돼 있어요. 이 모양 그대로 갖다 대야 클럽 모양대로, 이 로프트 각도대로 갖다 대는 느낌이 임팩트예요. 자, 보시면 어떤 거에 미스샷이 많이 나냐면, 자, 클럽이 지나가지도 않았는데 스피드가 나지 않았는데 몸을 쓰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그죠? 발을 많이 쓰고 몸을 많이 쓰면 이런 미스샷이 나요. 그래서 어떤 느낌의 어프로치를 하셔야 되냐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체중 이동 안 한다. 체중 이동은 거리를 내기 위한, 거리를 내기 위한 동작이에요. 짧은 거리입니다. 첫 번째, 체중 이동 안 한다. 두 번째, 헤드는 남겨두고 그립만 간다는 느낌으로 핸드 퍼스트. 자, 보시면 어드레스 잘 하시고 헤드 남겨두고 체중 이동 안 할 거예요. 여기서 그립만 갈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헤드가 스퀘어 돼서 로프트 각도대로 헤드가 낮게 갑니다. 어드레스 잘 하시고 헤드 남겨두고 체중 이동 안 할 거예요. 여기서 그립만 갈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헤드가 스퀘어 돼서 로프트 각도대로 헤드가 낮게 갑니다. 자, 체중 이동 안 하고 그립만 간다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